아휴, 난 다른 것보다도 아리 몸 상할까 봐 그게 걱정이네. 메시지라도 남겨놔봐. 보면 연락하겠지.
요즘 일한다고 오냐오냐 해주니까 이젠 아주 외박하는 걸 이 녀석이. 이참에 아주 따끔하게 한번 혼주를 해줘야 되겠어.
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가? 이게 뭐야? 남한테 있는 거 없는 거 다 퍼주더니 겨우 이렇게 허무하게 갈 거였어?
우리 엄마한테 그러지 마세요. 사람들도 맨날 엄마한테만 뭐라 하고. 엄마 하늘나라 가는데 욕 안 먹고 가게 해주고 싶어요. 엄마, 나 안 울 테니까 내 걱정 말고 잘 가. 나 울면 엄마 따라서 울 거잖아. 우리 엄마 눈물 많은데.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불러줄게. 마주치는 눈빛이 무엇을 말하는지 난 아직 몰라. 난 정말 몰라. 가슴만 두근두근. 아, 사랑인가 봐.